현대사회는 인간의 끝없는 욕망을 어떻게 만족시킬 것인가에 주목합니다. 더 화려한 색으로 사람의 눈을 유혹하고, 더 세밀한 소리로 사람의 귀를 사로잡고, 더 맛있는 음식으로 사람의 입을 유혹합니다. 그러나 화려하고 세련된 욕망에 기초한 삶을 좇다 보면 잃어버리는 것도 그만큼 있기 마련이지요. 그 끝없는 욕망을 충족시키고자 인간은 자신의 몸과 정신을 망치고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문명의 화려함 속에 숨은 인간성 파괴에 대하여 노자는 도덕경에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오색 영인 목맹, 오음 영인 이롱, 오미 영인 구상, 치빙 전렵 영인 신발광, 난득지화 영인 행방. 화려한 색을 추구할수록 인간의 눈은 멀게 된다. 세밀한 소리를 추구할수록 인간의 귀는 먹게 된다. 맛있는 음식을 추구할수록 인간의 입은 썩게 된다. 말 달리고 사냥하는 것은 인간의 마음을 미치게 한다. 얻기 힘든 물건에 마음을 빼앗기면 사람의 행동은 무자비하게 된다. 화려한 색, 세밀한 소리, 맛있는 음식, 광란의 취미, 귀한 물건이 결국 인간의 순수한 본성을 망가뜨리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노자가 살던 시대와 오늘날 우리의 시대는 너무나 닮았습니다. 버려야 할 것은 가지려 하고 가져야 할 것은 버리는 본말이 전도된 시대이지요. 노자는 절제되지 않고 무자비한 문명의 폐해를 경고하며 성인은 배를 위하고 살아야지 눈을 위해서 살면 안 된다고 결론을 맺습니다. 순간적인 감각과 욕망에 사로잡혀 눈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영혼을 가진 배를 채우는 것이 현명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맛있는 것만 찾는 욕망이 입맛의 순수함을 잊게 만듭니다.